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영호입니다. 최근 들어서 자동차 산업이 급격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21세기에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자동차, 이 자동차에 대한 모든 것을 오늘 저와 함께 낱낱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역 홍보왕 출발해 보시죠. 고! 와, 지금 열정적으로 수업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친구들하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열기가 장난 아닙니다. 한여름 같은 열기입니다. 지금 친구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한번 한 분 한 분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지금 Ausbildung 저희 수업에 진행하고 있는 PPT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그 스크립트 켜가지고 뭐 내 이름 나오고 뭐 스크립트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Ausbildung이 어떤 뜻인지 좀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이제 독일에서 하는 과정을 이제 한국에서 똑같이 진행하면서 제가 교육받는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과정인가요?
독일에 있는 자동차들의 구조나 실습 같은 거를 배워보는 그런 과정을 알고 있어요.
어? 아, 내가 알기로 Ausbildung은 취업하는 기업이 딱 정해져 있고 그 기업에서 여러분들에게 수업하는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지원을 해주고 BMW든 아우디든 벤츠라는 회사에 대한 자동차에 대해서 충분히 배우고 그 회사로 협약해서 가는 프로그램 아닌가요?
아, 맞습니다.
맞춤 취업형 프로그램. 친구 이름이 뭐죠?
김재영입니다.
김재영 친구가 지금 원서를 보고 있어요, 여러분. Checking the weight tolerance라고 돼 있는데 요거부터 한번 설명해 주세요. 무슨 뜻이에요? Assembling piston and connecting rod라고 돼 있잖아요. 무슨 뜻이야?
아, 제가 한국인이라 가지고.
몇 학년이에요?
1학년.
1학년이고
지금은 BMW에서 일하고
일하고 있어요. 아, 지금 1학년인데 벌써 일을 하고 있구나.
네.
BMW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무슨 일을 하고 있어요?
경정비, 패드 교환,
경정비, 브레이크 패드 교환, 또 디스크, 디스크 뭐 어떤 거?
디스크.
Check it out now. 이거? 어? 디스크. 야, 근데 여기 좀 되게 놀라운 게 전부 원서를 피고 있네? 친구 이름이 뭐예요?
박원빈입니다.
박원빈. 박원빈.
예.
원빈? 다 씹어먹어 줄게. 봤어?
네.
한번 이 Ausbildung 프로그램의 충성도를 한번 알아볼 거야. 아우스 가지고 삼행시를 한번 지어볼게.
아, Ausbildung을 하면
우,
우리의 인생을
스,
스트레스 없이 빌둥할 수 있다.
우.
자, 오늘은 엔진 고장 진단을 하기 위해서 실습 차량 지대에서 실습을 할 거고, 기본적으로 외관에 문제가 있는지 하부 누유 점검을 하고, 엔진 상부에 누유가 있는지 확인을 한 후에 실제로 서비스 데이터를 뽑아보는 걸 할게.
일단 그런 엔진의 상부부터 일단 점검을 시작해서 차근차근 이제 한번 보는 걸로.
와, 교수님, 그런데 여기 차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이게 다 기증받은 차들인가요?
네, 저희 과에는 심지어 무려 50대 정도, 네, 실습 차량 50대를 가지고 네.
50대 가지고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 영남이공대학교 스마트 자동차과가 그만큼 경쟁력이 있고 많이 알려졌으니까 외부에서 많이 지원을 해주는 거겠죠?
네, 맞습니다.
아, 50대 정도의 기증 차량을 가지고 있다. 놀랍습니다. 한 번도 전기차를 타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한번 좀 제가 운전해서 가도 되겠습니까?
물론입니다, 교수님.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광스럽게도 최초로 전기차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 어느 게 시동인가?
잠시.
아, 이게 시동인가?
네.
네. 그러면 제가 최초로 전기차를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제가 떼고 이제 누르면 가는 거죠?
예, 맞습니다.
아, 네네네.
네. 지금 현재는 기어가 중립에 들어가 있어서 드라이브로 바꾸셔야 됩니다. 브레이크 밟으시고.
아, 드라이브로 바꾸고 이제 누르면, 아, 이거 발을 떼도 가는구나.
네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이 전기차는 그러면 한번 충전하면 보통 어느 정도 이렇게 운전을 할 수 있나요? 몇 킬로라고 해야 되나?
현재는 600km 이하까지고요.
600킬로 정도.
네, 지금 대부분의 시중에 나오고 있는 전기 차량들이 550km 정도 탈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네.
음? 아, 550킬로. 요건 최근에 기증받았습니다.
예, 최근에 기증을 받은 차량입니다.
오, 지금 굉장히 부드럽다, 차가.
네.
와, 와, 이 다음에 전기차 사야 되겠는데?
네, 고생하셨습니다. P 버튼만 누르시고, 네, 네, 그냥 시동만 꺼주시고.
시 누르고, 그리고, 아, 네네네.
네, 끝입니다. 네.
차량에는 정말 다양한 부분이 있잖아요.
네네.
엔진 부분도 있고, 제동 장치도 있고, 뭐 편의 장치도 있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을 각각 주차별로 다 학습을 하게 돼 있습니까?
네, 맞습니다. 저희가 파트별로 나뉘어져 있고요.
네.
자동차에는 크게 엔진, 섀시, 전기 전자 파트가 있는데 각 파트별로 전문적인 소양을 가지고 계신 교수님들께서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여기 와서 2년간 이런 과정들을 배우면 뭐 이론만 배우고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과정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기본적으로 이론뿐만 아니라 그 이론이 실제 자동차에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지 실제 분해 조립을 해보면서 학생들이 현장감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1학년 1학기가 끝나고 나면 1학년 2학기, 그리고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각 학기에 맞춰서 하이브리드 자동차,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자동차, 그리고 전기차까지 순차적으로 학생들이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 새로운 기종의 차들을 계속 유명 브랜드에서 지원을 받고 있고, 그 차들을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전기차까지 이 네 종의 차까지 다 수리를 해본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전기차도 다 수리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영남이공대학교 스마트 자동차과가 전기차 분야에 특화되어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저희 영남이공대학교 스마트 자동차과에서는 전기차를 향한 미래 기술 교육을 하기 위해 지금 현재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 학생들뿐만 아니라도 인근 주변에 이 전기차 관련 산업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을 전문적으로 기술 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학생들이 그 교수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수업 시간을 통해서 전기차에 대한 기술들을 배울 수가 있는 거고요.
놀라운 학과입니다, 여러분. 놀라운 학과. 이 아우스빌둥이라는 프로그램은 그 속에 숨겨져 있는 보석이지만 스마트 자동차라는 전체적인 프로그램은 더 큰 보석이라는 말씀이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네. 그런 우리 스마트 자동차과와 함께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과로 오시게 된다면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 자동차까지 모든 자동차의 이론과 정비를 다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세요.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스마트 자동차과에 대해서 모든 것을 낱낱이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학과를 찾아가서 이 구역 홍보왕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이 구역 홍보왕! 와!
이구역 홍보왕 스마트 자동차 이론 플러스 실습 둘 다 지원해주세요.